가 바라보는 방향하고 와이프가 바라보는 방향이 완전히 달라. 본인이 이 와이프하고 헤어지거나 정리를 하게 되면 본인은 지금처럼 이런, 이런 생활을 할 수 없어요.
네.
왜 본인을 더, 더 깊이, 더, 더 크게 왜 사랑하게 만드냐고.
뭐, 어떻게 뭐 좀 말을 잘해가지고 분할이나 이런 거 좀 소녀 어떻게 좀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?
그렇지. 이렇게 속내가 나오는 거지, 본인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근데 갑자기 확 열이 오르는 거 있잖아. 사람이 이 뭐가 주체가 안 돼. 얼굴 딱 보는 순간.
제 얼굴이요?
응.
잘생겼어요. <laughs> 그래요?
너무 잘생겨서 그러나? 야, 자존감이랑 뭐 자신감이, 오, 뭐 그런 자세 좋아. 근데 너무, 너무 높으면 또 안 되지만. 성함이요? 야, 끝내주네.
아, 뭐 궁합이 괜찮다고요?
아니, 궁합을 떠나서 이 친구가 짝꿍이 음, 괜찮아.
네. 네. 아, 제가요?
본인 말고요. 본인의 짝꿍이 괜찮다고.
아, 아,
와이프가 괜찮다고. 잠깐 좀 청할게요. 씨는 제밥에만 관심 있다고 얘기하잖아.
네.
딴 생각을 하고 있어.
뭐, 겨, 결혼 생활에 대해서요?
응, 이렇게 둘을 놓고 보면 가 바라보는 방향하고 와이프가 바라보는 방향이 완전히 달라.
네.
와이프는 본인, 본인을 바라보고 있는데 본인은 딴 곳을 바라보고 있다고.
그, 그, 맞아요. 제, 제가 그래서 오늘 온 이유가 사랑하는 감정이라고 해야 될까? 그게 없어가지고, 네, 어떻게 해야 되나.
근데 씨가 내가 하나씩 물어볼게요. 씨가 말 그대로 보여지는 그 울타리 허울이라고 얘기하죠. 이걸 보고 씨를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이 친구, 근데 이 씨를 보면 위에서 조상들이 내려오는 이 순서 단계들이 굉장히 밀도 있게 탄탄하게 쌓여 있어.
맞아요. 처음부터 사랑이 없었어요. 네.
집안이 좋아.
음, 맞아요.
그리고 이 친구는 말 그대로 머리도 좋고 이 친구가 말 끝에 우리가 얘기하는 독이 있는 것처럼 톡톡 쏘는 건 있어. 이 친구 사주에. 그거 빼고는 이 친구는 머리도 좋고.
네.
근데 이 친구는 집안에 형제가 없지 않아요? 혼자처럼 보이는데?
네, 맞아요.
외동이죠.
네.
음. 이 친구는 세상 무섭고 두려울 게 없어요.
머리로 생각하기에는 참 괜찮은 여자다 하는데, 음. 마음이 <laughs> 생기지가 않으니까. 여자로도 안 보이고.
지금 말 그대로 그 할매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복에 겨워서 오감 깬다 그러잖아요. 본인이 이 와이프하고 헤어지거나 정리를 하게 되면 본인은 지금처럼 이런, 이런 생활을 할 수 없어요.
네.
지금 보면 사주를 보면 인간의 고충도 마찬가지고 사람으로 인한 힘듦이 있는데 그 힘든 거를 본인 스스로 만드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긁어 부스럼을 만든다고 이야기하죠.
네.
근데 도대체 그 어깨 뿜뿜 이렇게 그 무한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나? 외모에서 나오나?
그렇죠. 저는 뭐 그렇게 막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는데, 저는 그래도 관리도 하고 근데 이제 집사람은 보면 이제 살도 많이 쪘고 옛날에 그래도 몸매가 좋았거든요. 얼굴은 좀 그래도. 근데 지금 몸매도 완전 그렇게 되고 이게 부부니까 뭐 잠자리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
그럼 마음이 없는데 억지 춘향으로 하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고.
좀 하, 뭐 잠자리 할 때도 좀 뭔가 잘 맞고 나도 흥분도 되고 남자다 보니까 지금 한창 그런 것도 좀 만족하고 싶기도 하고 뭐 연애하는 느낌도 좀 느끼고 싶고 이렇게 사랑의 이씨 그런 가정으로 이렇게 있고 싶어요 저는. 근데 지금 그게 아무리 제가 노력을 하고 생각을 바꿔도 안 되니까.
야, 그런 게 너무 중요한 분이구나. 음. 지금 어떤 다른 곳을 내가 바라본다고 얘기하잖아요. 다른 사람들이 눈에 들어와요. 여자들이. 어, 쟤 예쁘네. 본인의 그 다음 단계가 뭘까요? 다른 사람하고 인연 짓겠지. 우리가 얘기하는 뭐 썸을 타는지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사람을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어 보인다는 얘기예요.
그러면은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요즘에 뭐 부부들도 다 뭐 남자친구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고 뭐 제 주변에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
왜?
그래서 저도 차라리 그냥 <laughs> 그렇게 할까.
본인 나름의 합리화를 시켜서 이건 바람이 아니야. 내가 어떤 해소를 하는 거야. 내가 어떤 다른 여자랑 잠자리 하는 건 그냥 해소야. 본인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을 하시나?
아니요, 뭐 딴 여자를 만난 적 없는데 그래.
없어요, 전혀?
네, 없어요.
진짜? 그럼 본인처럼 그렇게 그 여자에 대한 갈망이나 잠자리나 이런 부분들을 본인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 그 긴긴 시간을 참고 왔다고? 난 이해가 안 되네.
몇, 음.
거짓말하면 안 돼요, 재욱 씨.
가끔 있기는 그래도 했었어요. 근데 짧게 그냥 만나요. 네.
뜬구름 잡고 정말 꿈을 꾸고 있는 이 친구한테 찬물을 제대로 꼈는 거지. 와이프한테 얘기를 하세요. 내가 너를 사랑해주지 못하고 내 마음이 노력을 해도 움직이지 않으니 더 너를 많이 사랑하고 아껴줄 수 있는 사람을 더 늦기 전에 만났으면 좋겠다. 그게 본인의 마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지. 그 반대에는 그 내면에는 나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러 갈 거니까 너도 그래라 이거잖아.
뭐 어떻게 뭐 좀 말을 잘해가지고 분할이나 이런 거 좀 손해 없게 좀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
그렇지. 이렇게 속내가 나오는 거지 본인은. 분할이나 이런 부분들은 합의 이혼을 합의를 잘하고 이 중심에서 만나면 그거는 간단하게 될 부분이에요. 성격엔 너무 사랑하니까 너 다 가져, 나 집에 그냥 들어갈게. 이 친구도 그러고도 남아요. 처음에 만났을 땐 그런 마음이 아니었잖아. 그러면은 그런 마음이 아니었다면 이 친구한테 꿈을 꾸게 해주지 말았어야지. 왜 본인을 더 더 깊이 더 더 크게 왜 사랑하게 만드냐고.
꿈을 꾸게 하거나 사랑하게 만든 건 아니고 저도 사랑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안 된 거예요. 될 줄 알았어요. 저는. 가정을 이루고 결혼하고 살다 보면 좋아지겠지, 더 마음이 생기겠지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
본인이 사랑을 하고 어떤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을 무슨 노력을 했는지 난 모르겠어.
그래도 나한테 잘해준다, 날 사랑한다 뭐 이런 사람 없다 혼자 생각은 하죠. 그래도.
근데 난 그게 우리 소환 얘기로 거짓말 같아. 믿겨지지 않아.
아니요, 진짜 그런 노, 했어요. 노, 노, 노력을.
그거는 노력이 아니라 최면을 걸었겠죠, 본인이. 그렇다고 생각하자, 그렇다고 생각하자 이거지.
<laughs>
그게 무슨 노력이야.
본인 내일 모레 몇 년 뒤면 사십, 마흔이에요. 본인 이런 생각으로 이런 마음으로 이런 자세로 세상을 살아가는 건 쉽지 않아요. 잘못된 거예요. 이렇게 관계 개선이 안 되고 본인이 어떤 노력을 하는 거에 있어서 일도 노력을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끌고 오고 시작을 한다는 건 잘못된 거예요. 앞으로 누구를 만나더라도 이런 생각의 자세로 누구를 만나면 안 돼요. 만나지 마세요. 본인 같은 분들은 그냥 말 그대로 혼자서 좋은 데 있잖아. 산속 같은데. 그러다 도 닦는 게 빠르지.
아, 아이도 우리 있거든요. 일곱 살 됐는데.
아이는 가 본인에게 절대 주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조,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하세요.
어,
본인이 같은 그런 마인드나 생각으로 아이를 어떻게 본인이 케어를 해요. 애한테도 사랑이 없잖아요. 와이프한테 사랑이 없는데 애한테 무슨 사랑이 있어. 야, 대단하네. 그럼 왜 낳니 그러면? 애를 왜 낳았어요?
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.
그러니까 기승전 내 부모 나만 생각하는 거야. 장인 장모든 와이프나 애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부모 나만 생각하고 사는 거야. 야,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득이 되는 거든 득이 되지 않든 이런 걸 떠나서 최대한 와이프가 음, 아이 엄마가 상처받지 않고 이 부분을 잘 봉합해서 내려놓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본인의 마지막 도리예요. 그만하시는 게 맞아요. 진짜 나쁜 남자네. 기도해야지. 돈 많이 주지 말라고.
아유, 참, 왜 이러시나.
뭘? 돈은 필요한가 봐.
<laughs> 아, 예, 필요하죠.
엄마야. 왜 품위 유지에 대해서 돈이 필요한가?
어느 정도 지금 생활하고 있는 거 정도는 생활하고 싶으니까. 그래도.
지금 이 와이프 아니었으면 그런 생활 엄두도 못 내요.
그건 인정해요. 네.
차분 차는 안 줄 것 같은데?
제가 못 가져간다고요?
어, 그거 어쩌나? 차가 있어야지 그 저기 뭐지 그 어깨 뿜뿜하고 다닐 텐데 차 안 줄 것 같은데?
이혼 잘하는 방법 생각해봐야지.
엄마야, 어 진짜 무섭다. 어 나쁜 남자. 어 얼른 가세요.
가요?
네.
서로 서로 그냥 행복하게 살면 되지 뭐.
엄마야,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